오늘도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리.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뜻을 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온전히 바라보기를 주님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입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이 절로 십육 절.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이 절로 십육 절. 출애굽기 구약 백이십팔 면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이 절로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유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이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서 에게서 취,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과 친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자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과 친밀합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과 친밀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이 하나님과 친밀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합니까? 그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게 진짜 하나님과 친밀한 것인가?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느끼고 있는가?
아멘.
이렇게 하나님과 자연스러운 호흡, 그 말씀에서 나타나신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있고 살아 숨쉬고 있고 내가 의지하는 분인가 온전히 바라봤으면 합니다.
아멘.
음, 여러 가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예배, 묵상, 기도, 헌신, 사명 감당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하는 그 일을 하는데, 그 일을 했다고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하나하나 할 때마다 하나님을 느끼고 주시는 은혜 그것을 붙잡는, 집중하는 모습이 정말 그것이 핵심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때는 출애굽 후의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광야에, 광야로 이끄시고 광야에서 훈련받고 있을 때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가르치셨습니까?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 행하시는 일들을 몸소 가르치셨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 우리의 생명을 보호하셔서 우리 가운데 질병이 없게 하신다고 하나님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실 정도로 위대하십니다. 그냥 뭐 조금 뭐 도와주고 조금 도움받는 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신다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스케일입니다. 하나님은 그 위대하신 능력을 가지시고 왜 하필 우리의 생명을 다스리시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위대하신 분이시지만 우리가 너무나도 사랑스러우니까, 그분의 자녀니까 이렇게 보호해주고 싶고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고 싶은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경 속에서 하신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온전히 우리를 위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한 그런 역사하심의 연속이지 않습니까? 어, 하나님의 이러한 품성을 좀 우리가 어, 본받기 원합니다. 어, 하나님이 바라보셨던 그 뜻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나도 그걸 목적으로 한다. 그런 거룩한 도전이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떤 특수한 사람이 아니면 내가 음, 좀 특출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을 그 시점에서 닮는다면 어떤 모습일까? 그 능력을 내가 만나는, 내가 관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행하는 거예요. 그 영혼이 잘 되기를, 그 영혼이 옳은 길로 가기를. 때로는 사랑의 말로, 때로는 진솔하게 대하는 말로 그렇게 역사하는 도전을 가질 때, 아, 저 사람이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사람이구나. 그 모습만, 그 겉모습만 취하는 것이 아니라, 아, 정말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이루려는 그런 사람이구나. 믿음의 사람이구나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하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이 크신 분이시다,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다. 간혹 어려움 속에 처하면 이것이 다 가려지죠. 잊어먹게 되죠. 그 문제가 다 있냐. 우리는 그렇게 됐는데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하는 그 사실을 늘 잊지 않길 바랍니다. 그러려면 말씀을 가까이 하는 그 수밖에 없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함께할 때 우리가 어려움에 당할지라도 극복해낼 수 있는 비결이죠. 그리고 되뇌, 그래서 되뇌이고 되뇌이고 하는 오늘 말씀도 그렇게 우리에게 살아 숨쉬기 원합니다. 이 시간만 듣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꺼내보고 묵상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첫걸음이 바로 믿음의 주인공, 믿음의 능력을 행하는 그 삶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 없이는요, 음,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수적인 부흥을 할 수 있어요. 인간의 열심으로, 그 욕망으로 할 수 있으나 끝내 그 영혼을 살리지 못한다는 거죠. 자신의 영혼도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병도 고치고요. 제가 이렇게 큰 목회도 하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을 뭐 주님 앞에 이끌었는데요. 왜 주님이 우리의 이름을 알지 못한다고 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무엇이 중요합니까? 그 상황 속에서 병 고치는 거요? 능력 행하는 거요? 많은 사람들을 호령하는 거요? 주님이 하신 말씀이 중요합니다. 내가 말씀 안에서 거하고 있느냐, 내가 그 말씀을 믿고 있느냐 하는 것이, 하나님과 교제를 했어야지 그게 하나님이 내 이름을 아실 텐데 내가 그거, 그 이름 그것만 이용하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 우리의 이름을 모르신다고 합니다. 말씀의 이야기죠. 말씀.
하나님과 함께하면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그 능력. 어려운 일, 부담스러운 일, 곤경에 빠졌을 때 그 자리에서라도 일하면서라도 하나님께 물어보기 원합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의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기도를 원하십니다. 그 기도하는 자체가 우리가 무슨 성과를 이루고 하는 그런 것에 관심이 있으신 게 아니라 얼마나 나에게 집중하는가, 얼마나 하나님을 붙잡는가, 그 모습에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서 기도할 때 외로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이야기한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할 때 하나님 기뻐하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신실하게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 그분과 교제하는 이 아침 되기 원합니다. 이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다 아시오니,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 세상을 다 주관하시니 이 어려운 난관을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원도 있지만 저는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되심을 믿습니다. 이 세상의 왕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공간의 왕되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일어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다스려 주시옵소서.